네, 안녕하세요. 배우이자 세 아이의 엄마 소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말은 얘들아 good morning, <laughs> 좋은 아침, hug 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good morning 뽀뽀를 하는 <laughs> 일이고요. 제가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는 방법은 바로 하루에 한 잔 꼭 아침에 생과일 주스 마시기예요. 토마토 주스, 오늘은 사과랑 당근까지 넣어가지고 먹었는데 꼭 이렇게 아침에 주스를 갈아서 먹거든요. 그게 피부 비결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외출할 때 그리고 저는 꼭 향수를 챙깁니다. 집에서는 향수를 잘 못 바르고 있기 때문에 생기를 <laughs> 찾는다고 할까요? 그리고 하루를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하루에 조금이라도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지려고 해요. 자기 전에 책을 조금씩 읽는 거, 그게 제가 하루를 그래도 멋지게 마무리하는 그런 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가장 재미있는 일은 바로 우먼센스 화보 촬영하는 일이었죠. 랄랄랄라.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가족입니다. 정말 토끼 같은 세 아이들 옹알옹알 떠드는 <laughs> 모습을 보면 너무너무 행복하기 그지없어요. 긴 하루 끝에 이렇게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럽지만 아이들이 다 자고 고요해지면 <laughs> 와인 한 잔을 딱 먹는 저만의 시간이 정말 행복하답니다. <laughs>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행복, 건강인 것 같아요. 정말 지내다 보니까 가족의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건강해지려고 운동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인생이란 마음가짐 같습니다. 네, 마음 먹는 대로 나의 인생은 흘러가는 게 아닐까 생각되네요. 지금까지 소유진이었습니다.